안녕하세요. 종로구의 소식을 전하는 김민경 주무관입니다. 활기찬 소식들로 가득 채운 이번 주 함께 만나볼까요? 구립 부암 어린이집에서 지난 31일 가족운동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원생 70명 포함 약 240여 명이 참여했으며 다양한 신체 활동을 함께 즐기고 가족 간의 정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운동회는 선수단 입장과 개회사를 시작으로 축하 인사에 이어 본격적인 경기들이 진행되었으며 행운권 추첨을 마지막으로 즐거운 분위기 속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지난 29일 배화여자대학교에서 종로지역 환경문제 공동대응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위 협약식은 지역사회에서 발생하는 환경문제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교육, 활동, 캠페인, 정책 제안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긍정적인 시너지를 창출하고자 진행되었는데요. 쾌적하고 친환경적인 종로구의 의미 있는 첫 발걸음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일상이 예술이 되는 순간, 31일 종로 생활문화축제 종로랑 가족이랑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종로에서 활동하는 문화예술 동아리와 생활예술가 200여 명이 주축이 되어 공연, 체험, 마켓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20대부터 80대까지 전 세대가 함께 어우러져 각양각색의 무대로 열정과 개성을 뽐낸 시간이 되었습니다.
행사 이렇게 오면서 주변에 이런 굿즈도 이렇게 많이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주변 이렇게 캐리커처 저희는 방금 하고 왔는데 이렇게 다양한 행사 이렇게 즐길 수 있어서 여자친구랑 함께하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전통공예의 맥을 이어가는 2025 북촌공방축제를 개최합니다. 총 14개의 공방이 참여하여 전통체험, 민속놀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6월 12일 어르신 솔로 프로젝트 종로 굿라이프 챌린지가 진행됩니다. 65세 이상 혼자 계신 어르신들이 새로운 인연을 맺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마련된 특별한 행사인데요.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종로구가 응원합니다. 마로니에 공원에서 역사와 함께하는 종로 건강걷기 대회를 진행합니다. 한양도성길 걷기 코스를 제공해 종로구 특색을 살렸는데요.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 서둘러 신청해주세요. 관철동 젊음의 거리에서 소주게임대원 행사를 개최합니다. 한국 고유의 주도 문화를 예술과 놀이로 재해석한 체험형 전시를 진행한다고 하니 많이 참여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